자, 씨 백십칠 번은 크기를 좀 조절하자. 응. 씨 백십칠 번 어떻게 푸는 거냐면 일단 좌표 평면을 잡고 얘가 마이너스 일, 이를 꼭지점으로 해서 이렇게 그려지는 함수. 근데 a가 안 정해졌으니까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 계속 그려. 그냥 여기 일이고 여기가 얼마야? 여기가 이야. 그럼 얘가 지금 에프엑스야. 지엑스는 우리가 일 또 뭐도 지나가네. 일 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되거든. 이렇게 되고 지엑스는 일, 얼마를 지나가고 꼭지점이 일, 마이너스 일이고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이를 지나가는 형태인 거니까 요렇게 그려지는 이 차 함수가 지엑스인 거야. 어, 색깔 좀 구분해보면 얘가 지엑스란 얘기죠. 여기 에프엑스입니다. 서로의 꼭지점을 지나가는 이런 조화로운 문제. <laughs> A가 어딘지 모르겠고 이 차 함수를 A를 기준으로 해서 일 대일 대응되도록 만드는 건데 음, A가 영이면 A가 영이면이잖아. 그치? 기억에. A가 영이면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 누가 에프엑스예요? 자, 쌤이 요거 이제 영역 했으니까 파란색이랑 노란색 지우고 A가 영이면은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 에프엑스를 따라가래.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뒤집어진 함수인 거니까 얘를 따라가잖아. 이렇게. 그 다음 영보다 큰 쪽에서는 지엑스를 따라가기로 한 거야. 그럼 지엑스를 평행이동시켜야 되겠지? 그러면 지엑스가 어디서부터 와주면 되냐면 여기서부터 해당되는 그래프 있잖아. 요 그래프를 이만큼 당겨주면 된다는 거지. 평행이동시켜서 이렇게 되도록 연결시켜주면 되는 거지. 그쵸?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 얘가 일 대일 함수가 될까요? 이미 올라갔다 내려온 부분이 a가 영이면 올라갔다 내려온 부분이 존재하면서 일 대일 함수가 될 수가 없지. 그럼 기역은 맞는 말이지. 존재하지 않는 거야. 그래프를 갖다가 평행이동시켜서 붙인다고 해도 일 대일 함수가 되지 않는다. 그럼 일 대일 함수가 되려면 내려가기 전까지만 a가 돼야 되는 거지. 내려가기 전까지만 a가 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 a가 될 수 있는 값은 마이너스 일, 그치? 마이너스 일부터 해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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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정의역. 요 정의역 찾아야 되는데 이거 얼마겠어? 대칭축을 기준으로 대칭성으로 봐봐. 얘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여기가 일이잖아. 그치? 그럼 여기는 얼마? 마이너스 삼인 거야. 그러니까 a가 될 수 있는 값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여기에 해당되는, 그러니까 여기, 여기 있는 값들만 유일하게 a가 될 수 있는 값들이거든. 그럼 마이너스 일이면은 여기서 이만큼 떨어진 거리가 이게 네 칸이 떨어져 있어요. 얘도 네 칸 떨어져 있고. 그럼 A, 니은은, 니은도 맞지? a가 마이너스 일이면 그래프가 에프엑스로 요만큼이 선택이 되고 지엑스로 이렇게 오는 거니까 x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해 줘야 되잖아. 그럼 옮겨진 함수가 옮겨진 여기서 요렇게 옮겨진 함수 이 부분이 뭐라고? 이 부분이 g의 x 플러스 사에 해당되는 부분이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니은도 맞는 말이다, 그치? 그럼 디귿은 어 디귿 찾으려면은 m이 마이너스 일이면은 b는 사가 되고 m이 마이너스 이면은 마이너스 이면은 여기서 이만큼 움직여야 되잖아. 그지? m이 마이너스 삼이면 또 얼마만큼 움직여? 요만큼 움직여야지. 그치? 그럼 b가 사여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이만큼이라고 얘기한 이 길이가 얼마인지 찾기 위해서는 이게 y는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넣어봐. 그러면 얘가 높이가 일이야. 그러면 gx가 얘가 gx잖아? gx가 일이 되도록 하는 x를 찾아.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일이 될 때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영이 되는 거고 x는 일 뿔마 루트 삼인가? 일, 사. 그럼 여기가 일 플러스 루트 삼인 거고 여기가 일 마이너스 루트 삼인데 우리가 그래프를 뒷부분을 가져와야 된다면 자, a가 마이너스 이면 이 부분이 뭐가 돼? 에프엑스에 해당되고 이 부분이 지엑스로 옮겨줘야 되는 부분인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b가 된다는 거지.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이고, 자, 보이죠? 여기에 일 플러스 루트 삼이 마이너스 이인 거니까 이 길이는 일 플러스 루트 삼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주면 돼. 그러면 삼 플러스 루트 삼이 나오는 거야. b는 삼 플러스 루트 삼. 그지? 그러면 엠엔을 더하면 이거는 m 더하기 n이 얼마예요? m 더하기 b구나. m 더하기 b가 삼이고 이건 m 더하기 b가 일 더하기 루트 삼이고 이건 m 더하기 b가 일인 거니까 오 플러스 루트 삼이 총합이 될 수 있는 거지. 길이 다 정답이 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 백칠십 번은 지금 에프엑스의 역함수를 지엑스라고 할 때, 음, 지금 large 에프엑스가 x축과 만나는 교점이 빨간색이구나. large 에프엑스가 영 되도록 하는 실근을 개수 묻고 있잖아. 그러면은 이거는 지엑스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영 되도록 하는 실근 개수를 묻는 거고 지엑스와 이엑스 플러스 일의 교점의 개수를 묻는 거랑 같아. 그럼 y는 지엑스와 y는 이엑스 플러스 일의 교점 개수는 이 모든 상황을 y는 x에 대칭을 시켜서 봐도 교점은 바뀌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럼 대칭시키면 얘는 역함수가 될 테니까 에프엑스가 되고 얘는 이거의 역함수를 만들어야 되는데 선생님 그냥 역함수 빨리 만들면 y는 x 빼기 일을 이로 나눈 거야. 이 역함수 만드는 거 선생님이랑 했으니까 만들면 돼. 그냥 역함수. 그 얘네들의 교점의 개수를 찾아가면 돼. 근데 얘가 x 세제곱 플러스 일이고 얘가 이분의 x 마이너스 일이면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은 영인데 조립제법을 해가지고 뭐를 가져와야 돼? 마이너스 일 가져와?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이, 일 안 되는데? <laughs> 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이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이는 x 마이너스 일, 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영, 이, 영, 마이너스 일, 삼. 일은 안 되고 마이너스 삼이면 이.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잠깐만 있어봐. 한 번 만나겠네, 한 번.
음, 역함수 틀리지 않았고. 그럼 쌤이 지금 봤을 땐 얘네들의 교점의 개수를 찾아주면 결국 개수는 똑같을 거 아니에요. 교점 개수 자체는. 그냥 화면을 돌린 거니까, 대칭시킨 거니까. 그 얘네들의 실근 개수를 찾아주면 되는데. 자, 그럼 이거 실근을 어떻게 찾으면 될까? 음, 이, 영, 마이너스 일, 삼인데 근데 마이너스 일 잘못했나? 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면 이, 일, 마이너스 안 되잖아, 그치? 마이너스 삼? 음, 아, 쏘리, 쏘리, 쏘리. 어쩐지 쌤이 이거 넘겨놓고 얘를 안 넘겨버렸네. 미안합니다. 영상 보면서 쌤 그게 아니에요 이랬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이, 영, 마이너스 일, 일인 거니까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은 x 플러스 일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은 영인데 여기서 마이너스 일이 하나 나오고 이건 판별식 d를 조사해 보니까 이, 사 빼기 팔 영보다 작지? 음, 그러면은 실근 한 개. 얘는 허근 가지니까. 그럼 교점 몇 개? 한 개. 한 번 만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얘는 얘는 A 집합 그냥 만들면 돼. n이 일이면은 i 더하기 i분의 일이야. 이거 영 나와. n이 이면은 일 더하기 마이, 아, 마이너스 일 더하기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고 n이 삼이면 영이고 n이 사면은 이 나와요. 음, 민지 화이팅! 이게 A 집합이고 B 집합은 Z 제곱의 복소수가 Z바가 되는 거니까 Z가 A 플러스 비아이고 Z제곱은 A제곱 빼기 B제곱 더하기 이에이비아이고 어 근데 얘가 지금 Z바랑 같다 했으니까 A, 이게 아이고 아이고 얘가 Z바랑 같다면 Z바는 뭐랑 같아요? A 빼기 비아이인 거니까 이, 이에이비가 마이너스 B가 되는 거라서 A는 이게 허수라서 허근이라서 B는 영이 아니거든. 그럼 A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와. 요거 계산하면 민재야 B는 이분의 뿔마 루트 삼이 나와. 어떻게 계산하는 거냐면 여기다가 오우 깜짝이야. 그러면은 여기다 대입한 거야. 그치? A에다 대입해가지고 이들이 같다고 둔 거야. 그래서 B가 나와. 그러면 요 집합의 원소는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아이랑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아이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
C 집합도 마찬가지로 여기 지금 들어가는 원소가 n이 일이면 안쪽에 거 유리화하면 i잖아. 결국 이게 i거든. i의 n제곱이라서 일, 아, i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i, 일 이렇게 나와. 그럼 b에서 c를 빼면은 그냥 b입니다. 아, b에서 c를 빼면은 이것만 되잖아. C가 빠질 게 없으니까. 그러면 A 합집합이면 요거 두 개 합집합 해주면 되거든? 마이너스 일이 안 들어가는 거지. 그지? 이렇게 찾아가면 되지. 얘네들이 합집합 해주면 되는 거니까. B에서 C를 빼봤자 그냥 B야. A 합집합 B 물어본 거야.